아! 예진아! 땅꼬치 왜 한숨을 쉬어? 어우, 입냄새.
나 양치했거든.
그래? 뭐 때문에 숨을 그렇게 마셔?
아니, 내가 수학은 그래도 좀 잘하는데, 그래 수학은 그래도 만점인데 자꾸 국어는 점수가 안 나와.
응.
어떻게 해야 국어를 잘할 수 있을까? 공부는 안 하긴 하지만.
음, 그렇긴 해. 나도 국어는 만점인데 수학은 빵점이거든.
아, 진짜? 우리 둘이 몸 바꾸면 좋겠다. 나 그래도 수학은 내가 할 수 있는데.
진짜? 음, 몸을 바꾸고 싶다 이 말이지?
아!
그래, 진짜다.
어.
나중에 다른 말 하기 없기.
알겠어.
예진아, 머리 조심해.
어. 야! 뭐야! 이거 뭐야! 은지야, 이거 내 몸에 아니야! 안 돼!
후후. 이제 이 몸은 네 거고 내 몸은 네 거야. <laughs> 너가 말했다. 바, 몸 바꾸기로. 다른 말 하기 없기. <laughs> 그럼 안녕. 나냐냐냐냐.
안 돼! 은지야, 안 돼! 아휴, 할 수 없이 그냥 이대로 살아야겠어. 나는 긍정적인 허예진. 은, 은지야, 너 뭐해? 나, 나 은지야. 어, 아니, 아니, 나, 아니, 나, 이, 아니, 나 은지야, 왜? 아, 안녕. <laughs> 안녕. 안녕. 아우, 너 뭐, <laughs> 너 근데 좀 키가 커진 것 같다? 아, <laughs> 왜 그래? 내가 좀 많이 먹긴 하지.
이거 띵글띠들.
어, 아, 아니, 아니거든? <laughs> 있지?
요! 예진! 안녕! 뭐야, 너? 여기서 뭐해? 아, 나, 아, 나 그네 타고 있어. 재밌거든, 그네가. 아이, 그렇구나. 너 요즘 살 빠진 것 같다. 아, 그래? 아유, 정말. 그리고 키는 좀 작아진 듯. 씨, 너 뭐라 했냐? 너 뭐라 했냐? 죽고 싶냐? 너 뭐라 했어? 야, 야, 오, 왜, 왜 그래?
안 되겠어. 이제 <laughs> 찾아가겠어. 이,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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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 야, 야, 허은지, 너 뭐하는 짓이야? 빨리 몸 바꿔, 빨리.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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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
아, 왜 그래? 네가 몸 바꾸고 싶고 싶으면 했잖아. 어, 근데 왜 이제 와서 딴소린데?
아니, 그런 게 아니라 너무 불편해.
아, 그런가? 나도 좀 그랬어. 그래, 몸 바꾸자. 어, 근데 어떻게 바꾸더라? 까먹었어. 미안해.
야, 허은지, 너 뭐하는 거야? 나 어떡해, 망했어. 엄마.
아이고, 불효자는 은비다.
아, 그래? 그러면 우리 다시 이 몸 바꾸려면 이제 머리를 한번 더 쪄보자. 자, 그럼 간다. 둘, 셋!
어? 내 몸이 돌아왔어.
어, 뭐야, 이게 진짜 되네?
안 되겠어. 은지야, 나 구멍 보러 갈게. 안녕.
같이 가!